무난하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버스 파신 것 같은데.
네.
네, 아까 주민날에는 그 즐김 연습하고 구하는데.
아, 즐김 경쟁 팀즈예요?
<laughs>
아, 근데 그냥 구하다가 안 되니까 그냥 클랜스 구한 것 같아요.
외계인 팟 보이십니까? 팬도동물원이 두빛나래님이 클장이에요. 그건 아니죠.
글쎄요.
처음 모르겠는데. 생존이지? 아, 되지 말아야겠다.
저격 두 발 다 썼다. 아, 철회장가 저거?
아, 하나 개핀데. 중탄 쪽으로 하나 돌아와요. 중탄 먹을게요.
네.
오, 뒤에 스나 있던 것 같은데. 뒤에 스나? 두 발 다 빠졌어요. 두빛나래예요, 뒤에. 아, 뭐야, 한 발이 없네? 아, 중탄 뺏겼어요. 죄송해요. 아, 샷건 한 발이 없었네.
와, 진짜 다 쓰는 거 봐, 그 와중에.
나이스.
와.
뭐 했는데요, 중탄?
딱 제가 죽, 죽일 바로 전에 칼 막, 막 그어가지고 진짜 다 뺐어요.
아, 그래요?
와, 이거 투명 상태로 이거 어떻게 맞지? 중탄 쪽.
와, 뭐야.
아, 뭐야, 이게 왜 안 써져? 에, 해봐야. 중탄 몇 초 안 남았어요.
투명한 거 조심.
나이스.
어!
뭐야?
아!
와, 한 번에!
뭐야 이게!
에바야.
레이더에도 안 잡혔는데? 아, 이거 훅 나오네. 이 대 일입니까? 아, 이거 저격이다.
힐러님 거점 쪽으로 푸시하셔야죠. 저쪽 한 명 저쪽에 있는데 빨리 푸시해야죠.
네네네.
그냥 들어가요. 파워도 없어요.
나이스.
아, 멍 때리고 있다가 큰일 날 뻔했네요.
어, 저격 때문에 무서웠다, 진짜.
와, 힐러님 잠수, 와.
나는, 아예 나는 목숨이 생각보다 우리 팀 많길래 이긴 줄 알았어요. 가만히 있었는데, 그래서.
잠수 타는 줄 알았어요.
멍 때리.
<laughs>
<laughs>
오.
저 여기 째고 있을 텐데.
컷.
네, 일단 해놓고.
오.
나이스.
나 트로. 땡파님 쪽에 하나.
아!
나왔어.
나이스.
파워.
아, 샷, 아무가 없어서 이게 샷건 들기도 애매하고 이상.
먹었어요. 나이스. 데미 주심. 나이스.
오, 안대전인가 이제?
동굴 쪽에 하나. 동굴 쪽에 하나.
데미 어디 있어?
뭐야.
어떻게 잡았어요, 데미 그거?
제 잡은 게 아닌데요.
아, 큰일 났다. 아, 왜 이렇게 트롤하냐, 나.
입속에 둘. 나 죽겠다 이거. 저 용소예요. 그냥 밀면 돼. 샷건이.
아.
푸시 느리다.
버스 앞에 한 명. 나머지.
왜 자꾸 내절하지?
저도 중탄 먹고 내절했어요, 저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네, 힐러님 그럼 다음에 레이드 한번 납치당하는 거.
근데
<laughs> 그럼 별탑, 별탑 어때요?
죄를 지었네요. 근데 항상 가잖아요. 오우씨.
역시.
집중하세요, 집중.
아, 진짜. 두 명이, 두 명, 두 명.
네.
에브님 오른쪽.
빛나래 개피. 아씨, 폭동이네.
파탄 나왔어요.
백 돌릴게요.
네.
태도 뺐어요. 아이고.
그래도 어디지?
아, 예, 태도 끝났어요, 끝났어요. 곧 끝나요.
와, 저 투명한 거 봐.
아, 은신님.
진짜. 야비하다.
좋았어요.
아, 아, 스나. 오케이, 나이스.
좀 잘랐어요, 파스카.
아, 외부에 스나 있어요.
네.
모서리 안쪽에. 두 명. 한 명 돌았었는데. 파탄 팔 초. 오케이.
저거 스페인가? 궁을 못 봤다.
오. 텔레예요.
어! 와!
네, 어디에요?
외부, 외부. 오른쪽으로 돌아요.
개피?
어, 나이스. 파탄 나왔고.
네, 파워탄 계속 보고 있어요. 제가. 오, 스나 째고 있어요. 나이스. 이번에야말로 안, 안 죽겠어. 아니, 또 스나네.
아, <laughs>
이번에도 죽을 뻔했어. 나이스. 어디에요? 아, 제발, 제발 죽기 싫어요.
아하하.
제발. 중탄이란 말이에요.
다 반대전이에요.
네.
스펙 어디지?
버스 쪽인 것 같은데.
엥? 어디 가서 <laughs>
뒤, 뒤에 앉아있어요.
네.
꿀템에.
끝났네. 왼쪽으로 뺐어요. 이거 그냥 포기한 것 같다.
나이스. 나이스. 외계인 패션. 너무 좋아요.
아.
산든자를 들고.